원피스 1139화인데 루피 강함이 미쳤습니다. 신의기사단 샹크스의 쌍둥이 형 샴록의 등장과 지금까지 검은 수염 티치의 능력일 거라고 알려졌던 악마의 열매 케르베로스가 샴록의 검 능력으로 밝혀지면서 원피스 최종장은 점점 흥미진진해지고 있는데요. 이번 이야기에서는 드디어 엘바프에 숨어있던 삿갓을 쓴 남자의 정체가 밝혀지는데 충격적이게도 레일리와 동급의 강함을 지녔던 로저 해적단의 가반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집니다. 재미있는 건 엘바프에서 가반은 옛날 이름을 버리고 야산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사용하면서 자신을 리플리의 남편이자 콜론의 아버지이며 사랑의 목사라고 소개하는데요. 샹크스가 엘바프에서 루피랑 똑같이 빨간머리 해적단으로 받아달라고 부탁한 코론과 놀아줬던 걸 보면 로저 해적단 동료였던 가반의 존재를 알고 있었을 확률이 높고 샹크스가 가반과 무언가를 상담했다는 떡밥을 남기면서 루피와 만난 가반은 엘바프 보물창고를 열어버립니다. 동시에 파티가 열렸을 때 거인족들은 엘바프의 해적왕의 동료가 살고 있고 레일리와 쌍벽으로 불린 로저의 최측근 가반이었다는 걸 알려줬다는데요. 강력한 힘을 지닌 가반은 루피를 보자 만약 로키를 풀어주려면 열쇠를 위해 싸워야 한다고 말하는데 사황이 된 루피는 스승 레일리급의 강자 가반의 테스트를 어떻게 통과하게 될까요?